3월 30일 사랑의 메시지 갓톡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9장 27절 이를 위하여 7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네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7년 동안 섬길지니라. 오늘 사랑의 메시지는 사랑의 위대한 일입니다. 서정주님의 유명한 시 국화 옆에서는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서쪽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라고 시작합니다. 국화꽃 한 송이를 피우기 위해서는 이른 봄부터 늦은 가을 서리가 내릴 때까지 오랜 시간 원예사의 인내와 희생, 수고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수많은 사람들이 그 꽃을 보며 기뻐하고 사랑을 느낍니다. 원예사에게는 두 가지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는 꽃을 사랑하는 마음이고 다른 하나는 꽃을 가꾸는 인내와 헌신의 수고입니다. 성경의 야곱은 사랑하는 여인을 얻기 위해 지고한 사랑을 했습니다. 야곱은 사랑하는 여인을 위해 7년을 일했습니다. 그러나 뜻을 이루지 못했고 결국 그 갑절인 14년을 참고 인내하는 대가를 지불하고 그제서야 여인을 아내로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야곱은 이 과정에서 인생의 역경과 이치를 깨달았고 인내하는 속에서 참사랑의 가치를 얻었습니다. 사랑의 힘은 이처럼 모든 것을 극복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랑은 더욱 고귀하고 값진 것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신 사랑이라는 이 선물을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 사랑을 위해서라면 어떤 대가라도 지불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자신의 몸을 찢어 다 내주었습니다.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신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갓톡 가족 여러분, 우리도 가족사랑, 교회사랑, 국가와 민족사랑, 영혼사랑, 주님사랑, 매일 삶 속에서 예수님처럼 사랑의 위대한 힘을 창조해 냅시다.
지쳐 포기하고 싶을 때 혼자 뒤처진 것만 같고 울림조차 없을 때
세상에 소리가 들리네. 사랑받을 자격 없다고 너는 알 수 없다고. 예수 사랑 중에 사랑, 오늘 우리 가운데 오셔 우리를 안아주시네.
하늘에 소리가 들리네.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일어나 함께 가자. 예수 십자가 무덤 지나 승리하셨네. 예수 영원한 나의 사랑 날 사랑하시네. 사랑 두려운 것 없네.
사랑 날 자유케 하네.
그 사랑 지금 우리 가운데. 사랑 두려운 것 없네. 사랑 날 자유케 하네. 그 사랑 지금 우리 가운데. 사랑 두려운 것 없네. 사랑 날 자유케 하네. 그 사랑 지금 우리 가운데. 사랑 두려운 것 없네. 사랑 날 자유케 하네. 그 사랑 지금 우리 가운데. 예수 십자가 무덤 지나 승리하셨네. 예수 영원한 나의 사랑 날 사랑하시네. 예수 십자가 무덤 지나 승리하셨네. 예수 영원한 나의 사랑 날 사랑하시네.